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신일 선풍기 날개 4엽 14인치 8mm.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이 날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신일 선풍기 날개 4엽 14인치 9mm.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이 날개를 35% 할인된 2,900원에 득템할 기회. 쾌적한 여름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8mm 7엽 14 꺾임 선풍기 날개. 에어 서큘레이터와 호환되어 더욱 강력한 바람을 선사합니다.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신일 정품 14인치 선풍기 날개 세트로 시원함을 되찾으세요. 국내 생산으로 품질을 보장하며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1위입니다. 신일 12인치 선풍기 날개. 국내 생산으로 더욱 튼튼하고 믿음직스러워요. 5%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한 바람을 만나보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